올림픽이 끝난 이후에도 매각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평창 알펜시아. 수년째 표류하다 최근에야 본공사 준비를 하고 있는 춘천 레고랜드. 도가 추진한 거대 사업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먼저 집행부에 대한 질책과 우려가 이어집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 대해 의회 역시 완전히 자유로울 수는 없다는 게 시민단체 등의 지적입니다.
의회의 기본은 행정부의 견제와 이 제한이 삼권분립 원칙에 입각해서 그 소명이잖아요. 또한 행정부의 감시 역할들을 제대로 하라고 도민들이 뽑아줬는데.
집행부가 잘못된 결정을 하지 않도록 견제를 하는 것이 의회가 존재하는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지역민 스스로 각 지역에 맞는 입법과 예산 편성 등 많은 것들을 결정하는 지방자치시대. 도민들을 대변하는 지방의회의 역할과 의원들의 역량이 갈수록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우리 의원님들이 개개인적으로 역량은 충분히 이제 다 갖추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다시 한번 또 이런 교육을 통해서 우리가 의정활동을 어떻게 갈 건지, 또 가는 부분에 우리가 의원님들의 역량은 어떻게 우리가 갖춰야 될 건지.
강원도의회가 개최한 의정 역량 강화 교육에서도 이 같은 분위기는 고스란히 느껴졌습니다. 조례안 입안과 심사, 예산 결산 등 행정력은 물론 청탁금지법과 행동강령, SNS를 이용한 소통 스킬까지 매 강의마다 참가 의원들의 열기로 교육장은 뜨거웠습니다.
적어도 의원들께서요, 마이크를 딱 잡으면요, 공무원들은 긴장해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집행기관 뒷다리 잡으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문제점을 정확히 지적해주고 고쳐라.
지방자치에 대한 관심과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지방의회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의원들의 노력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성기석입니다.